세계 볼링 선수권 나가서 또 금메달을 따왔던 양수진 선수입니다. 자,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횡성군청의 양수진 선수와 울산시체육회 성경은 선수, 먼저 나서는 횡성군청의 양수진 선수입니다.
자, 양수진 선수, 자, 단체전 어, 십 프레임의 어떤 그 느낌 그대로 살려가면 좋을 것 같고요.
네, superbowling 역사에 있어서 유일한 두 번의 퍼펙트를 기록하고 있는 양수진. 일단 그 출발 일 프레임 두껍게 메신저 빙글 돌았지만 한 핀이 남아있습니다.
아, 좋아요. 아, 예. 자, 브레이크 포인트는 지금 팔 보드 형성이 됐거든요.
네,
예. 근데 지금 백엔드에서 지금 반응이 조금 더 강해졌어요. 예. 자, 이 부분 또 다시 한번 또 조절이 필요할 걸로 보이고요.
네, 삼 번 핀이 남아있고 일단 그 하나의 핀 처리를 해주는 양수진 선수입니다.
예.
자, 이어서 성경은.
자, 성경은 선수도 지금 투 스트라이크 투 라인은 지금 형성이 돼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렇죠.
예.
예.
이제 성경은 선수는 조금 더 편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경기에 임하면 더 좋은 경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 있을 걸로 보입니다.
십 프레임 마지막에 나인 스페어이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앞서 모두 스트라이크 기록했던 성경은 개인전 출발은 스플릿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in spot이 좀 된 것 같고요.
아, 예.
에임 스팟이 지금 십사 점 이 보드에 브레이크 포인트가 지금 십 점 오 보드 잡혔거든요. 예. 조금 더 바깥쪽. 예.
지금 이제 안쪽을 공략을 해봤었던 성경은 선수인데요. 왼쪽에 칠 번, 오른쪽에 육 번, 십 번 세 개의 핀이 남아있는 성경은 선수입니다.
일단 십 번 핀 쪽으로 지금 시도를 할 걸로 보이고요.
네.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른쪽 육 번, 십 번, 칠 번은 남아있는 가운데 성경은 선수는 오픈으로 이번 개인전을 출발합니다.
예. 사실 첫 프레임에 미스를 하게 되면, 어, 오히려 긴장감이 좀 풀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그렇게 되면 나머지 프레임에서 조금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는데, 자, 한번 기대해 봐야 되겠습니다.
네. 사실 경기를 펼치면서 실수를 안 하면 그것이 가장 좋긴 하는데 또 한편으로 어차피 실수를 해야 될 건 그냥 초반에 하는 게 낫다고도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예.
바로 조정을 하면서 양수진 선수는 스트라이크.
나인 스페어에서 스트라이크로서 자신감을 되찾아보는 양수진 선수. 아, 뒤에 이제 선수들이 다양한 또 사진을 하나씩 보여주는데 이따 뒤에 가서 한번 저 내용들은 어떤 사연들인지 한번 물어봐야겠습니다. 예.
<laughs>
강아지 사진도 보였었고요. 자, 성경은 선수 조금 아쉬웠던 일 프레임의 출발. 이 프레임에 이제 만회를 해야 될 텐데 만회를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아.
ten pin.
자, 투구 라인은 좋았어요. 예, 하지만 조금 더 강한 어떤 루팅이 조금 필요할 것 같고요.
네. 음.
예. 자, 백핸드 입사를 조금 더 키워주기 위해서는 자, 약간의 회전력이 조금 더 더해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십 번. 스페어 해낸 성경은. 자, 초반에 기선제압을 먼저 양수진 선수가 어느 정도 해놨고요. 성빙 화이팅. 아, 성경은 선수의 별명이 성빙인가 보네요. 예.
<laughs>
아, 무슨 의미일까 너무 궁금한데. 예. <laughs> 성빙. 예. 양수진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로서 좋은 흐름을 일단 만들어 본 양수진. 자, 이어서 스트라이크를 이어가 보려 합니다만.
아, 아, 예. 사 번 핀이 흔들리다 말았죠.
아, 예.
예. 이번에는 조금 더 안쪽에 잡혔어요.
네.
아, 에임 스팟은 똑같이 통과가 됐는데 한 보드 정도, 예, 안쪽에 지금 브레이크 포인트가 좀 잡혔거든요.
예. 정미경 선수가 또 뭔가 좀 귀여운 사진을 들고 있는데요. 이렇게 한 팀의 선수들이 정말 허물없이 너무나도 친하게 지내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남은 사 번까지 처리가 됩니다. 삼 프레임까지 깨끗한 경기 이어오고 있습니다. 두 번의 스페어, 나인 스페어가 있었고 한 번의 스트라이크.
자, 일단 양수진 선수가 많이 도망가지는 못했고요.
네.
자, 성경은 선수는 지금 이제 초반전에 지금 일 프레임의 미스를 좀 많이 하고 분위기를 조금, 어, 살리기 위해서는 지금 삼 프레임 스트라이크 필요한 순간이 왔고요.
그렇습니다. 성경은.
자, 이번에 좋아요.
자, 성경은 아직 없었던 스트라이크를 삼 프레임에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필요한 순간에 기분 좋은 스트라이크 만들어졌고요.
네.
자, 자칫 흐름이 계속해서 조금 가라앉을 뻔했는데 이 스트라이크 한 방으로 추격의 고삐도 바짝 한번 당겨봤던 성경은 못지않게 크게 기뻐했었던 이연지 선수입니다. 양수진. 자, 양수진.
자, 이번에는 아, 조금 안쪽에서부터 나갔고요. 예.
예.
그렇죠. 지금 이제 십오 점 오 보드 에임 스팟 통과했고, 야, 브레이크 포인트는 십이 점 일 보드 지금 형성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세 개의 핀인데요. 왼쪽에 사 번과 칠 번, 오른쪽에 육 번 핀이 남아 있습니다. 이러면서 어떻게 보면 지금 성경은 선수에게 추격의 여지를 또 남겨주는 양수진. 일단 왼쪽에 사 번, 칠 번 내서도 칠 번만 처리가 됩니다.
아,
사 번과 육 번이 그대로 남아있고요. 양수진 선수의 오픈. 아, 순간적으로 상황이 뒤바뀌어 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빅 스플릿 하나로 지금 이제 분위기가 확 지금 반전됐거든요.
아, 예.
자, 그러면 자, 성경은 선수는 찬스가 왔어요. 자, 찬스가 왔을 때 잡아야죠.
일단은 나오지 않고 있었던 스트라이크가 삼 프레임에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 나온 스트라이크를 그대로 이어가면서 역전을 꿈꿔보고 있는 성경은.
그만.
성경은 두꺼웠던 상황에서 사 번, 칠 번.
아, 예. 조금 두꺼웠고요.
네.
예. 그러니까 성경은 선수가 지금 이번 경기 또 단체전 경기 십 프레임에 임했을 때 보면 조금 긴장했을 때는 이제 볼의 스피드가 약간씩 좀 차이가 나네요.
아, 예.
한 시속으로 따지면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지금 차이가 나고 있긴 한데.
자, 이대로 일단은 다시 올라서 보고 있는 성경은 선수. 또 아대를 끼지 않고 경기를 이어가는 성경은 선수입니다. 자신의 손목 힘으로 왼쪽에 사 번, 칠 번 스페어.
네. 자, 그렇게 되면 일단은 이제 원점에서 다시 또 시작하는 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네요. 예.
예. 서로 지금 한 프레임씩 지금 미스가 있었죠. 예.
네. 자, 성빙 화이팅. 김경미 선수가, 아, 강경미 선수가 팀의 또 주장을 성빙이란 이름으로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경기 중반으로 넘어왔는데요. 정말 뭐 다시 그 같은 선상에 서 있게 된 양수진과 성경은.
양수진. 어, 지금도 같은 예 스플릿이 남았습니다.
예, 지금도 두껍죠. 예. 어, 지금 라인을 살짝 에임 스팟을 지금 한 두 보드 정도 올렸고요. 예.
네.
어, 지금 레인의 변화가 좀 오고 있어요. 특히나 지금 왼쪽 레인에서 아까 제가 강조하듯이 지금 pines 부분의 마찰이 굉장히 지금 많아졌거든요.
아하. 네.
자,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두 번, 두 프레임에 걸쳐서 지금 어려움을 지금 겪고 있거든요.
사 번, 칠 번, 십 번. 왼쪽에 사 번, 칠 번.
네.
자, 그러면서 양수진 선수는 두 프레임 연속 오픈. 표정이 다소 좀 굳어진 양수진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그 헤드와 pines 부분을 조금 더 빨리 통과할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투구 각도가 좀 필요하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라인이 만들어졌을 경우 백엔드에서 십 번 핀을 해결할 수 있는, 자, 그런 그 릴리즈 능력을 또 요구되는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성경은 선수에게도 다시 한번 주어진 기회, 이번 기회는 확실하게 움켜쥘 수 있을지. 자, 성경은의 결과
아,
한 핀 남아 있습니다.
자, 지금 성경은 선수도 계속해서 지금 핀이 남은 것은 지금 두꺼운 존에 지금 공략이 되면서 지금 사 번 핀 쪽으로 지금 계속 남고 있거든요.
네.
자, 그럼 마찬가지예요. 성경은 선수도 레인의 변화가 좀 왔다.
아하.
자, 이런 상황에서 조금 더 과감하게 투구 라인을 조금 더 왼쪽으로 좀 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좀 내려도 되고요.
어. 예.
자, 아무튼 조정이 좀 필요한 상황이 왔습니다.
자, 그래도 이제 스페어만 처리가 되더라도 양수진 선수를 등 뒤로 예, 돌려놓고 있는 성경은인데, 어우!
어, 좀 안쪽인데, 어,
아슬아슬하게 사 번 핀 살짝 건드려내면서 스페어.
그렇습니다. 지금 본인이 생각했던 에임 스팟은 지금 정확하게 지금 통과를 시킨 것 같지만 지금 이제 볼이 조금 더 바깥쪽에서 떨어져서 지금 에임 스팟을 진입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뻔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예. 자, 성경은 선수를 추격해야 하는 양수진. 뼈아픈 두 번의 오픈.
자, 어떻게 조정을 했을까요? 아, 아, 예.
어, 아, 이번에는 십 번이 넘어가는 좋습니다. 하지만 왼쪽에 사 번, 칠 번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라인을 지금 한 스팟 정도 위로 지금 올렸거든요.
아, 예.
자, 재미를 못 봤죠?
그렇죠.
자, 그러면 한번 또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 라인을 고집하면서 스탠스 조절이 들어갈 건지, 그렇지 않으면 어떤 볼의 어떤 변경을 생각할 건지.
음. 네. 사 번과 칠 번 스페어를 했고요. 지금 양수진 선수의 투구를 보게 되면 지금 삼 프레임부터 육 프레임까지 연속 네 프레임에서 사 번이 모두 남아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계속 두껍게 지금 공략이 된다는 의미예요.
네.
예.
일단 이 부분에 대한 조정, 과연 또 칠 프레임엔 어떻게 나설지 지켜봐야겠고요. 이어서 성경은 선수에게 다시 볼이 넘어왔습니다. 사실 조금 더 멀리 달아날 수 있는 기회가 앞서 있었습니다만 스페어로 지금 연속 이어가고 있는 성경은.
자, 조정이 됐다면 자, 십 번 핀을 좀 해결할 수 있는 부분까지 또 염두에 뒀으면 좋겠는데, 자, 과연 예, 그렇습니다.
네, 성경은, 성경은 스트라이크.
또 워낙 또 레인 조절 능력과 또 레인 파악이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예, 기대를 또 해볼 만직합니다.
아, 예.
예.
그렇습니다.
또 그런 또 의미로 또 그 손영수 감독이 지금 개인전에 지금 출전을 시켰거든요.
아, 그렇죠.
자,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궁금합니다.
네. 돌아서면서 동료들의 응원에 살며시 미소를 지어 보였었던 성경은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양수진.
볼을 바꿨네요.
아, 그렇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볼 변화를 줬고요.
예.
그리고 이 변화는 삼 번과 육 번을 남겨놨습니다. 자, 스탠스 조정이나 라인 조정보다는 이제 볼 변화라는 뭔가 좀 더 볼 교체에 대한 과감한 변화를 시도해봤었던 상 양수진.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볼을, 볼을 교체하고요. 투구 라인도 살짝 또 아래쪽으로 지금 내렸죠.
네. 음, 네.
예. 네.
일단 삼 육 처리. 자, 그러면서 지금 두 프레임 연속 스페어. 이 프레임의 스트라이크 한 번 이후에 아직 스트라이크 나오지 않고 있는 양수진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볼을 바꾸고 첫 번째 프레임 투구를 하고 나서 또 그 결과에 대한 어떤 조정을 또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음, 그렇죠.
그러면 이제 팔 프레임에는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낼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높아졌다고 보고요.
네.
예.
이 상황을 그리고 같이 지켜보고 있었던 주장의 황연주 선수가 양수진 선수에게 뭔가 입모양으로 약간의 코멘트를 또 건네줍니다.
자, 길고 왔을 때 조금 더 도망가야 되겠죠.
성경은.
자, 투구 라인은 좋은데, 아,
자,
아, 방금은 이제 엄지가 조금, 예, 늦게 빠지는 느낌이 있었고요.
네.
예, 오른쪽 어깨가 조금 빨리 올라가는 느낌이죠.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렇게 되면 우리가 그 지렛대의 어떤 역할, 그 레버리지 포지션이라고 하는, 하는데 오른쪽 어깨가 잘 버티고 있을 때 볼에 어떤 강한 힘을 실어줄 수 있거든요.
예.
자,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약간의 실수가 좀 있었고요.
아하.
음.
그래서 세 개의 핀인데요. 왼쪽에 이 번과 사 번, 오른쪽에 십 번 핀이 남아있는 성경은 선수입니다.
자, 아마 사 번 쪽으로 시도를 할 것 같고요.
네.
예, 스페어 확률은 있습니다.
지금의 이 스플릿 메이드를 시도해봅니다.
아,
해봤습니다만 이 번과 사 번만 그대로 밀어냅니다. 자, 이러면서 성경은 선수도 이번 경기 자신의 두 번째 오픈이 나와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또 두 선수 원점 상황으로 돌아왔네요.
와, <laughs> 예. 그러네요.
예.
자, 지금 이제 멕시코 패턴에서 경기를 이어가고 있는 두 선수. 팔 프레임 양수진.
자, 저쪽에.
양수진 이번에는 이 번, 팔 번 더블우드.
아, 자, 지금 첫 번째 볼을 바꿔서 투구는 조금 두껍게, 어, 공략이 됐고, 자, 두 번째 초구, 투구는 지금 얇게 공략이 됐어요.
네,
예. 그러면 이제 그 중간이 필요한 거겠죠.
그렇습니다. 자, 이번 개인전에 나와서 지금 멕시코 정비 공략이 좀 쉽지 않은 양수진입니다. 일단 이 번, 팔 번
예.
세 프레임 연속 어, 에이스 페어를 가져가고 있는 양수진입니다. 자, 그리고 성경은 성경은 선수 입장에서는 좀 치고 나갈 수 있을 때 치고 나가야 하는데 앞선 상황에서 어, 리드를 놓진 않았습니다만 아직 큰 격차를 벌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자, 성경은 성경은 스트라이크!
자, 지금은 좋네요. 예.
아, 이번에 주어진 기회는 놓치지 않아, 않았던 성경은입니다.
자, 앞선 프레임의 어떤 실수를 통해서, 자, 이번엔 투구는 조금 더, 예, 더 좋은 어떤 양질의 어떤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고요.
네.
예. 사실 이제 선수들이 경기를 하면서 실수를 할 수 있고요. 그 실수가 반복이 돼서는 안 되겠죠.
아, 그럼요.
예.
네. 구 프레임 나서는 양수진.
자, 어,
좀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레인이 굉장히 어렵게 변하고 있죠.
아, 예.
예. 특히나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멕시코 패턴, 자, 파인즈 공략이 관건이다. 파인즈 공략이 잘 됐으면 백엔드에서 어떤 그 입사각을 적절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볼의 어떤 선택.
음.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 이제 그 알지라고 저희가 말씀드리거든요.
네.
알지 어떤 편차가 큰 볼, 그런 볼들은 투구를 하고 나면 트랙의 플레이가 좀 넓게 나오는 볼들이 있어요.
네.
자, 이런 볼들을 선택을 해서 레인을 공략을 하는데, 자, 지금까지는 자, 성공하지 못하고 있고요.
삼육십 핀에서도 지금 삼 번을 남겨놓고 돌아오면서 양수진 선수가 어, 세 개의 오픈. 글쎄요, 양수진 선수의 이제 평소의 경기력을 생각하면은 조금 아쉬움이 짙어지고 있는 오늘 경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양수진 선수답지 않은 경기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지만 그만큼 레인의 컨디션이 급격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특히나 방송 경기에서 레인의 변화라는 것은 어, 해보지 않은 선수들은 아마 이해가 힘들 정도로 빠르거든요.
어, 예. 자, 일, 이 브루클린 스트라이크로서 전혀 다른 분위기를 성경은 선수는 만들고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경기의 어떤 흐름이 또 분위기가 완전히 지금 넘어왔어요. 예.
네.
자, 사실 손영수 감독 선수 시절에도 굉장히 또 우수한 경기력으로 정평이 나 있던 감독인데, 자, 이번에 지금 마지막 경기에 지금 성경은 선수의 어떤 선택, 아, 탁월한 선택이었다고 보고요.
네. 자, 승기가 이제 어느 정도 울산시체육회 성경은 선수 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가운데 그대로 아, 여기서 정말 오랜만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는 양수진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조금 늦었는데, 예.
네. 자, 그래도 이제 이 조별리그에서 이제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끝까지 또 최선을 다해서 또 내일 이어질 챔피언십 결정전에도 좀 머릿속으로 좀 그려보고 있는 양수진 준비를 해보는데요. 일단은 이제 남은 두 번의 투구에서 좋은 결과 흐름을 이어가 봐야 합니다.
아, 좋아요. 예.
일단 ten pin.
일단 ten pin이 남았지만, 아, 굉장히 좋은 투구를 했습니다.
네.
예, 보통의 선수들이 긴장을 하게 되면 볼이 최저점에 이르기 전에 팔에 과도하게 힘이 들어가면 굉장히 어려움을 겪거든요. 예, 볼의 변화도 많고요.
네.
지금처럼 한 번에 빠져나가는 스윙이 필요합니다.
자, 양수진 ten pin 마저 처리를 해줬고요.
예, 좋아요. 예.
자, 이렇게 해서 개인전 점수는 백오십육 점으로 어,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성경은 선수 십 프레임 winning shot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프로치 올라섭니다. 자, 하지만 뭐 횡성군청은 이번 경기에서 이미 사 인조전에서 또 승점 이 점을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은 분위기 속에 응원을 또 동료 선수들이 이어주고 있고요. 성경은 개인전 승리 확정을 지을 수 있는 winning shot. 일단 아홉 핀을 쓰러뜨립니다.
일단 자, 어, 울산시체육회팀 자, 조별리그 일 위로 지금 챔피언 결정전 진출하게 됐고요.
네,
자, 지금 네 명의 선수를 데리고 나와서 지금 네 명의 선수들이 다 열심히 또 잘해줬어요. 예.
그렇습니다.
어, 조별리그 또 일 위 진출을 축하하고요.
네,
자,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한 핀, 삼 번 핀 밀어냈고 이제 성경은 선수의 마지막 한 번의 투구만이 남아있습니다.
네.
자, B조의 이제 경기 횡성군청과 울산체육회 두 팀이 이제 이렇게 되면은 어, 울산은 예 말씀해 주신 대로 일 위를 확정 지으면서 챔피언 결정전 진출을 확정 지어놨고요. 횡성도 높은 확률로 또 올라갈 수 있는 상황. 하지만 또 구미의 또 경기 결과도 또 지켜봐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는 지금 이제 횡성은 확정이 안 돼 있죠. 예.
그렇죠. 자, 마지막에 또 스트라이크로 기분 좋게 마무리한 성경은 선수, 그 어느 때보다 밝은 표정으로 카메라를 보면서 V를 그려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개인전 백팔십삼 대 백오십육으로 어, 백팔십오 대 백오십육으로 승리를 가져간 성경은 선수, 개인전 승리로 승점 이 점을 가져가게 됐고요. 오늘 횡성군청과 울산시체육회 어, 승점 이 점씩을 나란히 가져가면서 어, 챔피언 결정전 진출, 울산시체육회는 일단 확정을 지었고요. 횡성시, 어, 횡성군청도 어, 훨씬 더 좀 높은 확률을 끌어올려놨습니다. 어, 순위표를 한번 보면요. 예, 십육 점으로 일 위 확정지은 울산시체육회, 횡성군청 승점 십사 점입니다. 사실 이제 구미시청이 양주시청과의 맞대결에 있어서 경기 결과에 따라서 또 총점까지 봐야 되는 상황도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지켜봐야겠고요. 어, 구미시청 삼 위, 현재는 양주시청 사 위, 이렇게 순위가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자부 B조 횡성군청과 울산시체육회의 조별리그 이제 마지막 경기 함께 하셨습니다. 횡성군청과 울산시체육회가 승점 이 점씩을 나란히 가져갔고, 울산시체육회는 조별리그 일 위로서 챔피언 결정전 진출했다는 소식 전해드리고 저희 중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이성식 해설위원과 함께 하셨고요. 저는 캐스터 박봉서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